자, 안녕하십니까, 고고레트로입니다. 자, 요즘에 좀 피곤하다 보니까 방송 찍기가 조금 힘들었어요. 어저께도 그냥 거의 뭐 그냥 뻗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목요일이고요. 오늘 PC엔진하고 휴대기기 하는 날인데 간만에 또 PSP 고를 꺼내봤고요. PSP 고로 지금 게임 중에서 세가 이제 제네시스 이제 콜렉션 같은 게임이 있어가지고 뭐 세가 게임기들이 여러 개 들어있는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걸 하고 있는데 이게 세이브랑 로드를 할까? 이게 좋은 게요, 이게 세이브랑 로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했던 거를 로드를 할 수 있어. 불러오기 완료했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내가 하던 데에서 할 수 있거든요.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런 기능이 편의성이 너무 잘 돼 있다 그래야 되나요? 예. 안돼! 아이씨! 다시 로드 해야 되겠다. 이거 로드를 다시 하면 돼요. 로드를 다시 하면 돼. 잠깐만, 로드 다시. 게임이 쉽지가 않아요. 예, 게임이 역시 소닉이 원래 쉽지 않은 게임이잖아요. 근데 진짜 어려워. 이것도 어려워요. 근데 이게 소닉, 이게 소닉 1이거든요. 1. 소닉 1인데, 와, 소닉 1도, 와, 어렵더라고. 어우, 이게 쉽지 않아. 게임이 겁나 어렵더라고. 아이씨! 보스전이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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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원래 소닉을 되게 못하거든요.
근데 이 세이브가 있으니까 이건 좀 할만하더라고. 나처럼 실력 안 되는 사람들은 PSP용으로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 한번 끝판 깨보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세이브가 되니까 진짜 너무 좋고, 어디서라도 세이브가 되니까 너무 좋고, 이게 또 소닉이 이제 one도 보니까 에메랄드를 모을 수가 있더라고. 카오스 에메랄드 있잖아요. 그거 다 모으면 슈퍼소닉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판 깨면은 세이브 딱 해주고 덮어주고 그럼 되죠. 이렇게 해서 하고. 아, 이게 너무 좋은 거야. 게임이 소닉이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이게 게임이 쉬운 게임이 아닙니다. 아우, 쉽지 않아. 게임 자체가 많이 어려워. 쉽게, 이게 소닉이 아쉬운 게 이렇게 캐주얼한 게임은 아니거든요. 이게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죠? 이게 약간 좀 캐주얼하진 않아. 이게 좀 매니악해요. 마리오 같은 경우에는 뭐 매니악한 것도 있지만 좀 남녀노소 그리고 좀 쉽게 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본다면 이 소닉은 되게 매니악하면서 어렵습니다. 이게 게임이 상당히 어려워요. 이게 어느 정도 손재간이 없으면 못해요. 게임이 어우, 이게 쉽지 않더라고. 제가 소닉 시리즈 중에서 끝판 깨본 시리즈가 하나도 없어요. 예, 소닉을 별로 솔직히 좋아하질 않았다가 이제 어쨌든 세가의 마스코트잖아요, 소닉이. 그래서 이제 좀 좋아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게 게임이 내 입맛에 안 맞으니까 아이, 그것도 또한 쉽지 않더라고. 그러니까 어려워요, 게임이. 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 많이 어려워요, 이거 게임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거. 이거 봐요. 엄청나게 좀 사악해, 게임이. 난이도가 좀 존나 사악해요. 예, 존나 사악해. 쉽지 않습니다.
근데 또 소닉이 조금만 할 줄 알면 참 또 재밌는 것 같아요. 단순하면서도 재밌어. 근데 지금 이거 지금 이렇게 깨면 안 돼요. 왜냐면 이 링을 많이 모아서 와서 깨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 큰 링이 생기면서 카오스 에메랄드를 먹을 수 있게끔 딱 그 기회를 주거든요. 그걸 해야 돼. 그걸 해야 돼. 그걸 해야 되더라고. 그래서 이게 소닉이 이 링을 얼마만큼 많이 모아가지고 클리어를 하냐도 되게 중요해요. 이게 해보니까 처음엔 몰랐거든요. 근데 이게 돈이 부족하면 그게 그 카오스 에메랄드 먹을 수 있는 보너스 스테이지를 못 가더라고. 이게 그니까 몇 개를 먹고 얼마를 먹어야 되더라. 그래도 한 7, 80개 정도는 모아가지고 가야지 그 큰 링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봐. 저렇게 방해를 한다니까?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게임이, 이게 좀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존나 사악해, 씨발. 아니, 나 분명, 위에 있는데. 아, 씨. 뭐야, 이거 도대체. 이 판 되게 짜증난다. 하기. 와, 모아가기 힘들겠는데? 응? 알았어? 응? 여기로 가면 뭐가 있을까? 뭐가 없네. 아, my God. 여기 링 좀 있다. 링 좀 먹고 가야지. 아, 이거 갖다가 안 돼요. 이 판은 다시 깨야 돼, 또. 아, 이게 좀 사악하다니까, 게임이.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게임. 이래서 진짜 쉽지 않아.
좀 먹어볼게요. 좀 먹고 깨볼게요. 여기 또 뭐가 있죠? 뭐지 저거? 아, 저 뭐지? 뭐가 있는데? 저 어떻게 가야 돼? 저거 어떻게 누르는 게 있는데? 저 어떻게 눌러야 되지? 어떻게 눌러야 되지? 반대편으로 가야 되나? 와, 또 맞을 뻔했어. 아, 징글징글해. 그쵸? 징글징글하죠? 뭐 들어가는 길 없나? 아, 뭐 숨겨진 길도 있던데. 아, 이거 아직, 어휴, 저렇게 링이 있죠? 요 링을 먹으면 이제 보너스 스테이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50개인가 60개 넘어야 되나 보다. 보니까. 그럼 이제 카오스 에메랄드를 먹는 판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도요, 세이브를 해야 돼요. 왜냐면 이게 되게 성공하기가 힘들어서 실패하거든요. 그래서 저장을 하고 로드를 하고 해서 이거를 성공시켜야 돼. 예. 이게 쉽지 않아요. 소닉이 에메랄드가 어디 있는지 찾아야 돼. 여기 여봐. 이렇게 닿으면은 똥통이에요. 여기는. 그럼 로드를 다시 해야 돼. 이렇게 로드를 해서요. 다시 해야 돼. 아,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럼 저쪽은 아니란 소리야. 그럼 절로 빠지면 안 돼. 여기로 가야 돼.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요. 이게 처음이죠. 이 길을 잘 외워야 돼요. 이게 되게 헷갈리고 어려워. 쉽지 않아. 아, 이게 아마 저쪽이 똥통일 거예요. 여기 똥통이죠? 똥통이죠? 아니, 또 잘못 왔다. 아이씨. 나 자꾸 왜 왔던 길을 또 오냐. 아이씨. 아, 여봐. 이게 진짜 지랄 같아요. 와, 이게 진짜 어렵게 만들었어. 예. 와, 이걸 하라고 만든 건지 참 이게. 세가가 보면 게임을 아쉬워. 조금 더 하기 쉽게 만들어 놔서, 조금 더 하기 쉽게 만들어 놨으면 좋았잖아요. 대중적으로 조금 더 할 수 있게. 이게 너무 만약하게 만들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놨어, 게임을.
그러니까 크게 흥행을 못했지, 어떻게 보면. 예. 소닉이 이게 어려워하는 사람들 많아요. 저도 게임을 상당히 뭐 이것저것 안 가리고 웬만하면 좋아하는 타입인데, 와, 이게 소닉은 지금 이제 뭐 지금은 이제 하긴 하지만, 아, 솔직히 지금도 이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썩 그렇게 썩. 이게 카오스 에메랄드를 먹으려면 찾아가야 돼, 길을. 이렇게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이래서 이제 여기서 한번 또 세이브를 또 해야 돼. 왜냐면 길을 잘못 찾으면 또 죽어. 덮어 씌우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또 길을 찾아야 돼. 여기 어디에 지금 카오스 에메랄드가 있을 거란 말이야. 와, 먹기 진짜 힘들다. 씨, 짜증난다. 인내력을 가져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있지. 여기 이제 보석들이 많죠. 여기에 이제 숨겨져 있어요. 여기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왔으면 저장을 하고요. 이제 집중 공략해야 돼요, 여기를요. 여기 보세요. 이게 에메랄드예요. 먹었어요. 이걸 먹어야 돼. 와, 이거 지금까지 5개 모았죠? 이걸 다 모으는 게 목적입니다. 이걸 다 모으고 끝판을 한번 깨보려고 합니다. 근데 아우, 상당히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게 소닉도 그렇고, 아, 옛날 게임들이 진짜 사악한 게 세이브를 할 수 없게 만들어 놨잖아. 기본적으로 세이브를 제공을 안 하게 만들어 놓은 게 너무 많아서 그 시간의 압박부터 시작해서 아쉽죠, 그런 게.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즐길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이 PSP Go 같은 경우에는 이게 카트리지를 삽입해서 하는 게 아니라 쉽게 말하면은 메모리 카드에 이제 게임을 다운받던지 이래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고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현대의 기술을 빌어서 본인이 이제 개조를 하시던, 예, 아니면 돈을 주고 컨펌을 하시던, 그래가지고 좀 조금 작업을 해서 쓰셔야지 사용하기가 좋은 게임기는 맞아요. 왜냐면 이제 PSP 이게 지금 온라인 인터넷으로 게임을 받을 수 없는 이제 환경이기 때문에 그걸 할 줄 모르신다면 PSP 고는 구매하셔도 무용지물입니다. 무용지물. 저는 이거 제가 이제 할 줄 아니까 어쨌든 지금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걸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아이고, 오늘은 어쨌든 휴대기기 이렇게 소닉 맛배기로 좀 보여드렸고, 요거 끝판 깨는 것도 나중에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좋은 밤 되시고요. 안녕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고고레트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